네, 안녕하세요. 어, 청옥션입니다. 다름이 아니라 우리 시청자분들, 매니저분들, 매니저분들께 보여드리고 싶은 것은 이 팔각. 사실 팔각 그 반이 드물어요. 쉽게 해서 대형 반인데, 우리가 팔각이라는 것은 예를 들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인데, 이 각이 된 게 팔각, 원형은 많이 있어도 특히 팔각 같은 거는 중국에서도 엄청난 그 희소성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시청자분들 잘 보셨다가, 어, 이 원청화 반이고 대형 반인데 상당히 커요. 사이즈는 한번 얘기해 드릴게요. 잠깐만요. 죄송합니다. 사이즈가 이 완인데, 이거는 우리가 수출용이 아니고, 예, 중국 내에서 사용한 거예요. 그때 당시. 아, 지름이 사십이 센티미터고 똑같이 사십이 센티미터예요. 칠십이. 어, 여기는 한쪽은 사십일 점 일 센티미터고 이쪽으로는 한 사십일 점 오. 그러니까 쉽게 해서 영 점 오 밀리미터 차이 나네요. 우리가 보면은. 근데 상당히 보다시피, 어, 이, 특히 이, 요, 요 사슴, 사슴 한번 보세요. 진짜 힘이 있고 아주 그 하늘 날아가는 느낌, 초원에서 논다는 그 느낌, 그 사슴, 녹두준이라고 우리가 항상 얘기했지만 진짜 이게 원대 보면은 명대도 있어요. 근데 이거는 원대로 보시면 돼요. 우리가 원대 있다 보겠지만은 그 영지라 할까요? 우리가 근데 이 영지 무늬가 내구탱에 있어요. 꼭 원대 그 우리가 예를 들어 수출용도 있지만은 어 중국에서 국내용 쪽으로도 이 영지, 그러니까 영지가 이제 명대 해가지고 청대하고 다 변화가 있어가지고 이제 영지문이라고 하잖아요. 영지문이, 여의문, 여의문. 그러니까 여의문이지 영지가야. 우리 영지라고 하지만 여의문 같이 이렇게 만든 건 구름 도안인데 항상 이런 게 있어요. 원대부터도. 그러니까 그거를 이제 변형이 되다 보니까 명대도 좀 틀리고 청대는 이제 여의라고 해가지고 이제 정확하게 황실무늬, 아니면 명대도 이제 정확하게 황실무늬식으로 여의를 다 넣는데, 이 도자기가 보면은 원, 원청화를 이렇게 나온 것은 우리 시청자분들은 희문으로 가는 것도 다 그렸어요. 그리고 첫째, 이 도자기란 자체가 원대 청완이 원대 그 사각반 같은 거는 아, 국내에서도 드물어요. 이런 사각, 그 팔각을 반된 것은. 그러니까 이런 것은 중국에서도 희소성이 너무 이게 많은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보셨다가 이거 차근차근 보시고, 특히 있잖아요. 이 녹, 이 하나의 원형에 꼭 이, 이 사슴 한 마리가 진짜 힘있게 날아가는 걸 움직이 날아간다는 느낌이죠. 뛴다는 느낌과 같이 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항상 그 원, 그 원대 그러면 특히 요, 요 뭐랄까, 우리가 요, 요 문이요. 요 대개문 날카롭잖아요. 그러니까 붓터치가 끝을 못 착착 치는 거. 여기가 예를 들면 우리가 예를 들면 연꽃, 연꽃문이에요. 이게 연꽃, 연꽃문, 연잎, 연꽃의 연잎에 그냥 쉽게 해서 연화문식으로 이제 그때 원대는 이런 식이에요. 그러니까 명대하고 틀리죠. 명대는 우리가 오리 같은 거, 원앙 같은 거 있으면은 오리무늬, 연화문 무늬가 틀렸는데 원대는 또 이런 무늬니까 요것도 잘 보셨다가 원대 그 도자기에 있는 거 그 시대마다 있는 물건이니까 다 감상했다가 보셨다가 참고적으로 보시면은 어, 공부가 될 거예요.
그리고 요거 보세요. 특히 아까 얘기했지만 원대 그 도자기 중에서는 뭐, 뭐 매병도 있지만 항상 이 터치가 이 나뭇잎이 되게 그 날카롭게 바늘같이 느끼는 듯 그런 거를 보시면은 원청화의 그 원래 그 본 그 느낌이 들어요. 항상 우리가 그 외국 페르시아 같은데 중동을 수출하는 그 수출 도자기 있다 비워주겠지 알겠지만은 이 원청화의 색깔은 상당히 좋아요. 해문이다. 그리고 뒤에도 우리가 보면은 이렇게 보면은 깨끗해요. 여기는 이제 삼배 같은 거를 깔다 보니까 이렇게 됐고, 이 고령토가 너무 좋아요. 마창토도 아니고 고령토예요. 이 타투가. 그리고 알다시피 팔각이라는 것은 아까 얘기했듯이 참 그 중국에서 드문 물건이고, 그리고 내가 아까 얘기했지만은 원청화에 보면은 이 이거는 어 우리가 예를 들면 이 아까 이, 요 무늬하고 요, 요 무늬하고 요, 요 무늬하고 요 무늬하고 틀리다시피 요 무늬 보세요. 한쪽은 우리가 예를 들면 수출용, 중동으로 수출용이고, 한쪽은 어 우리가 예를 들면은 어 중국판 어 원청하고, 그러니까 보세요. 그리고 거의 이 우리가 이거 수출용은 기본적으로 우리 시청자분도 알겠지만은 이 똑같아요. 밑에 굽도 거의 이, 이 굽이랑 똑같은 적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도자기가 과연 중국에 아니고 이 한국에 있다는 것은 이건 대단한 그 뭐랄까 우리 그 소장가들이나 중국 도자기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조금 한 차원으로서 진짜 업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도자기가 있다는 것은 아, 저 또한 이 청옥션에 있다는 것이 참 흐뭇해요. 그러니까 이런 도자기도 저도 많이 있지만은 이렇게 우리 시청자분들한테 보여드리는 것은 이런 도자기 있구나 한 것을 보여드리고, 아까 얘기했지만 이 특히 팔각 같은 것은 이런 팔각 같은 것은 어, 희소성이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이 중국에서도 어, 희소성이라는 것은 우리가 중동 같은 데 가면 이런 거는 엄청난 가격에 나오더라고요. 근데 우리가 시청자분들이 이제 모르는 분도 있겠지만은 이제 그런 모르는 분들도 있기 위해서는 이제 알려드리려고 갖고 나왔으니까 참고적으로 공부가 됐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시청자분들도 잘 보셨다가 이 원청화라는 것은 진짜 이런 거 갈아 갖고 계시면은 어, 상당한 가격이 나가니까 공부를 잘 해가지고 또 깊이를 보셔가지고 좋은 도자기를 어, 갈수록 우리 시청자분들이나 매니아분들이나 기분이 좋은 거니까 그렇게 아시고 이걸 어, 보여드리려고 또 공부를 또 알려드리려고 갖고 나왔으니까 참고적으로 공부가 됐으면 좋겠네요. 그럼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